내가 나타나면 아이들 모두 소리 지른다. 마치 연예인 나타난 것처럼.
얘들아, 같이 놀자.
놀이터에 아무리 친구들이 많더라도 내가 나타나면 다들 내게 놀이기구를 양보한다. 참 착한 친구들이다. 하지만 혼자 타는 그네는 재미가 없다. 그래도 나는 친구들이 좋다. 친구들이 날 좋아할진 모르겠지만.
아, 그래 한다.
어, 근데 아직 도현이가 안 왔는데요.
아, 그래. 도현이가 당분간 아파서 못 나오게 됐다. 다들 아쉽겠지만 빨리 나오라고 문자 하나씩 줘.
와, 너 진짜 못생겼네. 아, 놀리지 마. 끼리끼리 논다더니 못생기나 둘이 놀고 있네. 야, 너 죽을래?
그래도 도현이는 매번 나한테 이쁘다고 칭찬했는데.
자, 오늘 학급회의는 선생님이 빠질 테니 여러분이 자유롭게 내도록 하자. 반장 시작하자. 네. 네, 그럼 지금부터 한 주간 우리가 지켰으면 하는 의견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미나.
예전엔 안 그랬는데 얼마 전부터 반에 남을 놀리거나 상대반을 비하하는 말이 늘어난 것 같아요. 우리 모두 예전처럼 예쁜 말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네, 장하나 발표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반에 언제부터 칭찬이 사라진지 아세요? 바로 도현이가 학교를 안 나온 후부터 우리 반에는 칭찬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도현이가 여러분에게 예쁘다, 착하다 하며 칭찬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했나요? 도현이가 더럽다고 무시하거나 저리 가라고 하지 않았나요? 근데 그렇게 여러분을 칭찬하던 아이가 사라지니 우리 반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칭찬은커녕 남을 헐뜯거나 비난하는 말만 가득한 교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걸 밝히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도현이는 침을 삼키는 게 선천적으로 잘 되지 않습니다. 제가 도현이와 유치원에 같이 다녀 잘 알고 있어요.
우리가 네 흐르는 침을 멈추진 못해도
이렇게 닦아줄 수 있는 친구가 될게.
드디어 술래잡기가 끝났다. 난 이제 더 이상 술래가 아니다.